네, 안녕하세요. 레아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쓰는 캐릭터의 한 일종의 졸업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한마디로 더 이상은 활용하지 않을 그런 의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왜 이런 영상까지, 그런 어차피 캐릭 버릴 거면 버릴 거지 왜 굳이 영상까지 만드냐 생각할 수 있는데, 어쨌든 저한테는 애착을 갖고 키웠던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캐릭터가 바로 그 캐릭터입니다. 올스타 루갈. 이 캐릭터에 대해서 일단 여러 가지 소개를 하려고 해요. 지금 하시는 분들이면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이게 오픈 때 바로 강립 이벤트가 시작해서 이제 올스타 루갈 사성 보라색 공격형 캐릭터라는 희귀한 타입의, 당시에 이제 희소성이 엄청 높았던 캐릭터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빨간색 마이를 사용했던 저는 이 캐릭터는 엄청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해서 애착을 가지고 정말 열심히 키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시대도 변했고 좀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물론 얘가 하향되거나 상대적으로 밀리거나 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여전히 활용 가치는 충분히 있고, 다만 제가 쓰는 범위에선 이제 제외해도 되지 않을까. 왜냐면 많이 썼으니까요. 그래서 제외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합니다. 올스타 루갈 전반적으로 설명 쭉 해보려고 해요. 캐릭터 설명부터 보도록 하죠. 첫 강립 이벤트로 뿌렸던 사성 공격형 캐릭터 올스타 루갈입니다. 보라색 공격형 캐릭터이고요. 일단 강림 캐릭터이기 때문에 90레벨까지는 당연히 보장이 됩니다. 그리고 코어 효과를 보시면은 녹색 속성에게 추가 데미지를 주고 또 타격형 스킬로 받는 데미지가 감소하는 이제 배틀모드 한정에서 있습니다. 사실 타격형 스킬 카운터는 진작부터 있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화상으로 입는 데미지도 감소시키고요. 그리고 HP가 낮아졌을 때 공격력이 증가하고 받는 데미지도 감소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약간 딜탱형 공격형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 리더 스킬도 전 파이터의 공격력과 방어력을 up시켜준다는 상당히 범용성 있는 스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일전에 영상으로 소개했듯 이제 통신대전이나 아레나 같은 데서 파티 편성하기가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어떤 캐릭터와도 이제 이 캐릭터를 리더로 세우고 맞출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 메리트가 있는 캐릭터라고 판단하고 저는 키웠습니다. 일단 보라색 공캐라는 희귀 속성이 매우 좋았고요. 보시면은 스킬들 다시 쭉 보도록 할게요.
네, 루갈 하면은 대표적인 스킬은 제노사이드 커터입니다. 악명 높은 이제 원작에서 악명 높았던 스킬인데, 예, 제노사이드 커터가 이렇게 기본 1번 스킬로 나타납니다. 근데 이 스킬이 이제 오토로 돌리면은 뒤에 이제 body turn 모션이 이렇게 있거든요. body turn 모션이 있는데 실제로 플레이하는 중간에는 이 모션까지는 캔슬 시켜서 다른 스킬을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토로 돌리면은 저렇게 body turn 모션까지 다 쓰면서 취약해진다는 약점은 있어요. 네, 다음에 다크 배리어입니다. 일반 94 루갈하고 차이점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일반 루갈 같은 경우는, 94 루갈 같은 경우는 다크 배리어가 아니라 장풍이 들어가 있죠. 열풍건이 들어가 있는데 올스타 루갈은 반사가 가능한 그런 것들을 반사가 가능한 다크 배리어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반사하는데 목적으로 쓰기에는 약간 발동이 느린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반사가 쉽게 되지 않는 부분도 있어요. 좀 예상하고 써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테나 리플렉터보다는 좀 발동이 느립니다. 그래서 활용 가치는 주요 반사보다는 콤보 연기로 쓰기가 좋아요. 근데 이게 스탠딩으로 피격을 받기 때문에 판정이 그렇게 들어가서 중간에 긴급 회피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 스킬도 PVP에서는 약점이 쉽게 노출될 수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잘 쓰셔야 돼요. 데미지는 매우 강력합니다. 네, 그리고 Vanishing. 네, 이 스킬이 현재는 게니츠가 좀 더 이제 발동 속도가 좀 더 좋기 때문에 게니츠를 많이 쓰더라고요. 하지만 이 스킬 같은 경우는 다운되어 있는 적도 띄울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발동은 조금 느리지만은 띄우는 힘이 매우 강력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여전히 올스타루갈 쓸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스킬 설명을 하는 겁니다. 네. 필살기는 제노사이드 커터를 이제 EX 버전으로 내리 찍는 것까지 연계가 되고요. 그래서 보통 콤보는 vanishing 이후에 돌진한 다음에 제노사이드 커터나 다크 배리어로 연계하는 방식으로 한마디로 죽창딜을 쓰는 형식이고요. 콤보 수는 그렇게까지 쉽게 쌓이진 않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콤보를 넣는 재미보다는 한방 한방 딜로 승부 보는 타입이고요. 전투 장면을 하나 해보도록 하죠. 매우 간단하게 그러니까 쉬운 난이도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4X에서 루갈을 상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스타 루갈을 스트라이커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등장신까지 모두 포함해서 넣도록 할게요.
이 힘이 있다면 복수가 가능하다는 대사를 갖고 있습니다. 네, 원 본체 루갈이죠. 네, 이렇게 해서 이런 연계가 기본적으로 가능해요. 그리고 평타 세 번째 타격이 기본 루갈하고 똑같아요. 평타 세 번째 타격이 적을 띄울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있는 적도 띄울 수가 있어서 매우 강력합니다. 네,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적이 가지차기까지 해버리니까요. 네, 이렇게 연계를 해주시면 돼요. 스트라이커 한번 볼까요? 아, 서포터군요. 네, 올스타 루갈 같은 경우는 스트라이커를 이 올스타 마리로 해주시면 꽤 괜찮아요. 친구가 생겼습니다. 그냥 루갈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네, 이렇게 올스타 루갈 느낌을 보시면 되겠는데요. 올스타 루갈은 평타 비중이 생각보다 높아요. 세 번째 타격이 적을 강제로 띄울 수 있기 때문에 바닥에서 강제로 띄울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콤보 연계가 생각보다는 좋습니다. 강력하고 단타 단타가 상당히 강력한 편이기 때문에 평타 비중이 생각보다 많이 높고요. 그래서 배틀카드도 평타 공격 위주로 저는 세팅을 했었습니다. 한번 세팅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올스타 루갈 캡슐은 모두 먹인 상태입니다. 당연히 에케처럼 키워왔기 때문에 캡슐은 만땅이죠, 당연히. 네, 그리고 스킬은 아까 보셨고, 장착 카드 보시면은 일단 이 옵션 카드 요거는 루갈 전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끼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은퇴는 한다지만 앞으로도 계속 낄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카드가 평타 공격 시 파워 게이지 획득량을 증가시켜줍니다. 올스타 루갈 같은 경우는 필살기의 의존도도 꽤 높아요. 특히 스페셜 필살기가 루갈 자체가 스페셜 필살기의 판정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또 강력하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파워 게이지 획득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고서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루갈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뭐 예상을 하자면은 지금 한창 핫한 콘도 245도 올스타 루갈로 쉽게 녹일 수 있다고 봐요. 단타 단타 형식의 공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성장만 이만큼 갖춰진다면은 당연히 상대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네, 여기까지 설명까지 드렸고, 네, 이제 본격적으로 이 올스타 루갈의 졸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장착 배틀카드부터 빼야겠죠? 네, 왜 제가 이렇게 올스타 루갈 졸업했는지 그것부터 설명해야겠네요. 네, 아무래도 가장 큰 영향은 할로윈 가차입니다.
할로윈 가차에서 저는 이번에 매추어를 목표로 하고 뽑았어요. 매추어는 알고 계시겠지만 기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할로윈 매추어가 특히 공격형 캐릭터이기 때문에 기존 방어형 캐릭터였던 96 매추어를 약간 보충해줄 수 있는 딜러로서, 빨간색도 빨간색이잖아요. 빨간색이기 때문에 또 그걸 보충해줄 딜러로서 상당히 메리트 있다고 판단하고 있고, 그래서 매추어를 키워놓은 거 잠시 보고를 드리자면은 이선님이 참 아름다워요. 네, 현재 80레벨 최대 max까지 뚫어 놓은 상태이고 79레벨에서 거의 다 다른 상태입니다. 현재 지금 장착이 안 돼 있죠? 네. 이런 느낌으로 지금 이런 느낌으로 매추어가 활약하고 있는데, 저는 기본 96 매추어를 끌고 갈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매추어가 기본 판정이 좋기 때문에 던전을 돌기에도 상당히 유용하거든요. 그래서 초록색 파티로 던전을 돌 때 매추어를 주로 활용을 해요. 그리고 매추어와 바이스가 합해졌을 때 상대 죽이면은 HP 회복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그 매추어를 녹색 매추어도 절대로 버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매추어가 두 명이 되는 바람에 매추어 세팅을 하다 보니까 매추어도 평타 비중이 어느 정도 높은 캐릭터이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서 빼야 되냐 생각해보니까 올스타 루갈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해체 작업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96 매추어부터 볼까요? 네, 96 매추어는
やっと出番かしら。
지금 약간 가이드가 섞여 있는데요. 네, 96 매추어도 얘도 평타 공격 관련이에요. 자, 이 세팅을 다시 한번 갈아 끼려고 합니다. 자, 먼저 올스타 매추어부터 보겠습니다. 올스타 매추어 같은 경우는 제가 일단 이 올스타 매추어를 평가를 하자면은 이 할로윈 매추어는 장풍이 있는 매추어로서 사실 기본기는 매추어 기존과 거의 다르지가 않아요. 하지만 코어 패시브나 이런 구성을 봤을 때 자신이 스킬 공격을 하면 할수록 공격력이 증가하는 그런 패시브를 갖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킬 공격력을, 스킬을 좀 더 빨리 쓸 수 있는 쿨 타임 세팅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공캐이기 때문에 세트 카드는 쿨라 카드도 충분하다고 봅니다. 매추어는 좀 이번 매추어는 특히 다양한 선택지가 있어요. 이전 매추어는 평타 비중을 상당히 높여도 꽤 좋은데 이번 매추어는 기본기 평타도 일단 갖춰져 있고, 그리고 이제 스킬로 공격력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이 딜을 더더욱 극대화하려면 쿨러 세트도 좋습니다. 그리고 액티브 스킬로서 더욱 공격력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액티브 스킬의 쿨 타임을 감소시키는 세팅은 괜찮고요. 하지만 그 공격력과 쿨 타임 감소 효과 가지고 있는 옵션 카드가, 세트 카드가 현재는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낄만한 것들은 쿨라 세트나 평타 공격 세트, 크릿 세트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공격형 캐릭터의 세팅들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 같은 critical up이죠. 기존 매추어가 끼고 있는 critical up이고, 예, 기존 매추어는 크리티컬 확률이 중요한 편입니다. 하지만 이 빨강 매추어는, 이 마녀의 매추어는 크리티컬 확률도 괜찮은데 그냥 공격력 뻥을 시켜도 괜찮아요. 네, 어느 쪽에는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자, 루갈의 세트 카드를 빼앗아 오도록 하겠습니다. 루갈님이 여기 계시네요. 자, 여기 관통이 있죠? 기본 옵션이 관통이에요. 이 옵션 같은. 이게 흔히 살무카드라고 하는 쿄카드인데, 네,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스타 매추어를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자, 그리고 기존 매추어 세팅을 보죠.
や っと出番か しら。
기존 매추어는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요. 세트 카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올스타 루갈 같은 경우는 이제 방치를 해야겠죠.
圧倒 的な強さを感じろ。
바로 이 상태로 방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 special PL을 쓸 수 여전히 있기 때문에 이게 막 max렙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항상 껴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졸업식을 마쳤고요. 새로 입학한, 아니, 새로 입학한이 아니라 새로 입학한 올스타 매추어를 앞으로 더 열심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라색 파티에 대한 편성을 바꿔야겠죠? 네, 일단 올스타 루갈 같은 경우는 이 상태로 냅둬도 돼요. 일단 올스타 루갈 리더로 한다면은 버프 셔틀로서, 리더 버프 셔틀로서 이렇게 유지한 상태로 파티를 유지해도 괜찮고요. 물론 바꿔도 됩니다. 하지만 보라색 파티에서는 이제 빠져도 되겠네요. 네, 보라색 파티에서는 어제 뽑은 쿨라로 넣어보죠. 쿨라.
これ、誰？
네, 쿨라는 저는 주력 캐릭터로는 키우지 않을 생각이긴 한데 언제든 활용할 가치는 있다고 봐요. 어쨌든 지금 많이 평가가 좋은 상태이고, 네, 보라색 공격형 캐릭터 중에서도 상당히 강력하다고 보이기 때문에 네, 쿨라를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んじゃ、遊んでみっ
쿨라는 세팅을 앙엘 쪽이 나을 것 같네요.
か。んじゃ、 遊んでみっか。
좀 더. 네, 앙엘 쪽이 좀 더 나을 것 같고, 네, 다른 쪽은 링크 효과가 없으니까요. 네, 앙엘 쪽이 나을 것 같습니다. 앙엘 쪽으로 HP가 70% 이상일 때 공격력 up, 그리고 크리티컬 데미지가 12% 증가한다. 매우 강력한 패시브를 갖고 있습니다. 좋네요. 네, 이렇게 해서 보라색 파티까지 완성이 됐고요.
うん、いい感じ。
네, 쿨라의 올스타 루갈이 나오고 쿨라가 들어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쿨라를 잠시 세팅을 해서 한번 체험 정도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かかって らっしゃい。
어쨌든 스페셜 카드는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네, 뽑아놓은 상태라서 한 20레벨
これ、誰の趣味？
정도만 올려놓고, 그냥 이 정도만 올려놓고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던져 놓을 거예요.
いい よ。
네, 전투력 2700 정도. 쿨라도 생 딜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かかっ てらっしゃい。
빙결 효과로서 공격력을 더욱 극대화시킬 수 있는 캐릭터로서 괜찮아요.
かかってらっしゃい。
쿨라.
어쨌든 이번 쿨라도 상당히 귀엽게 나와서 잘 뽑혀가지고 좋다고 생각합니다.
これ誰？
쿨라 얼핏 봤을 때는 저는 평타 비중이 그렇게까지 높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그래서 쿨라 셋을 역시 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쿨라 셋이 없기 때문에 그냥 되는 대로 끼겠습니다. 없어요. 하나가 안 나오더라고요. 예, 거리 안 나와서 그냥 어쩔 수 없이 끼고 있습니다. 옵션 카드는 그냥 공격력 뻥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테나 카드도 괜찮을 것 같고, 또 보도록 하죠. 네, 옵션 카드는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는 그냥 아테나 카드가 가장 무난한 것 같네요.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그렇게 해서 쿨라로 한번 던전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かかってらっ しゃ
잠시 전화 쪽이 와가지고 자리 잠시 목소리가 끊겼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세팅을 이 정도 했으니까 한번 돌아보도록 하죠. 쿨라 보라색이니까 전투 이 정도 되면 6263. 자, 쿨라는 아예 만져보질 않아가지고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튜토리얼 또 나오네요. 잠시만요. 이건 좀 고쳐줬으면 좋겠어요. 이제 계정을 이제 옮길 때 이런 튜토리얼들이 다 생략이 되거든요. 다 초기화가 돼가지고 별로 불편한 것 같습니다. 기존 유저한테는 굳이 필요 없는 튜토리얼 설명이거든요. 이거 듣는다고 해서 좋아지는 것도 없고 괜히 복잡해져요. 한번 싸워볼게요. 전투력상으로는 루갈을 상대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코어 안 찍었다. 이거는 취소하고 나갈게요. 이건 취소하고 나갈 것 같습니다.
知らぬいまい、参ります。どういうこと？
코어는 기본적인 스킬 정도만 하나씩 찍고 패시브, 코어 패시브 하나씩만 찍어보도록 할게요. 저도 쿨라 이번에 처음 만져봅니다. 네, 튜토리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차피 찍을 거니까요. 필살기를 얻었죠. 네, 그리고 이 스킬까지 3스킬 찍었고, 그리고 기본 코어 패시브 하나 이렇게 찍어 놓고 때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 찍죠.
うん、いい感じ。
사실 매추어 때문에 올스타 루갈이 은퇴를 한 거지만은 그 자리를 이제 쿨라가 채워준 거죠. 예, 그렇다고 봐야죠. 신입생은 쿨라입니다. 보라색 캐릭터 버프가 이걸로 주죠. 네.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방금 전과 마찬가지로 루갈과 상대할 예정이고요. 쿨라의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걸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参ります。戦うのってすっごく楽しい。
이거 너무 센데? 아, 기본이죠? 네, 기본 폼이라. 네, 이거 스케이트 타고 가는 모습이 괜찮네요. 아, 이게 빙결이 있어서, 근데 너무 몸이 약한데? 네, 몸이 약하네요. <laughs> 어려 보입니다. 앙헬 스트라이커를 써봤는데 꽤 강력하네요. 앙헬 스트라이커가 꽤 강력하네요. 아, 근데 추력이 안 돼서 쓰러졌습니다.
面白そうな祭りだな。退屈だな。先生によろしくな。
네, 이렇게 해서 쿨라까지 입학을 마쳤습니다. 쿨라도 상당히 강력한 캐릭터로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열심히 애정을 갖고 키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올스타 루갈의 졸업식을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에 또 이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